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어떠한 신앙을 요구할까요? 굳이 제가 종교라는 표현을 굳이 쓰고 싶지 않아서 그 표현이 나와야 정상인데 표현을 안 하는 것은 늘 이해하실 줄 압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종교성이 아니거든요. 이것은 실질적이고요, 정말 믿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를요, 한마디로 하면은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일본이라는 선교를 어, 저도 몇 번 다녀와 봤는데요. 아, 그, 그 보고를 들어보고 또 그것을 해봤는데, 이 일본이라는 곳은요, 그렇게 우리 한국보다 복음이 어, 백 년 먼저, 그래서 이백 년의 역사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자는요, 무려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동안 한국 교회에서 좀 부풀려서 어, 반 이상 오십 퍼센트가 어, 뭐, 어, 예수 믿는다는 그런 통계도 나올 정도로 그렇게 복받은, 신앙적인 복을 받은 민족과는 달리 일본에는요, 정말 예수 믿는 분들, 어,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교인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는요, 아주 유명한, 어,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알만한 귀한 신학자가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찌무라 간조입니다. 근데 우찌무라 간조에게 어, 공부를 받는 한 학생이요, 아주 당돌하게 우찌무라 간조를 찾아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선생님처럼 그렇게 지성인이 어떻게 기독교인이 되셨습니까? 왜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그런 황당한 질문을 했다는 것이죠. 그때 우찌무라 간조가요, 어떤 대답을 하기보다는 성경, 자기에게 있는 성경을 이렇게 건네면서 이걸 읽어보면은 그 이유를 알, 알 것일세 라면서 성경을 건네주자 그가 성경을 이렇게 뿌리치면서, 저도 성경에 뭔지 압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 황당무계한 말도 안 되는 그 이적과 기사를 좀 빼주신다면 제가 읽어볼 수는 있으나 그거 안 빼시면요, 저는 읽을 마음 없습니다라고 그것도 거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찌무라 간조가요, 이어서 하는 말이, 학생, 성경 안에서 너가 황당하게 생각하는 그 이적과 그 기사를 빼면 단 두 개밖에 남지 않아. 아니, 뭐가 남는데요? 겉표지하고 마지막 표지밖에 없어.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말씀에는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 생각되지만요, 이것은 사실이고요, 반드시 우리가 믿어야 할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종교는요, 그렇죠? 자기 스스로 어떤 성찰을 요구하는 것이 멋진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자기 성찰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정말 선한 사람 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의 기준은 이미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계시 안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이 강단은 늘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요, 우리 온 성도는 늘 아멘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에 대하여 바른 신앙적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믿음, 믿음 하면은 다 같은 믿음이라고 생각되겠지만 믿음도 뭔가 차이가 있나 봅니다. 그런 차이에 대하여 오늘 본문으로 삼고 있는 말씀이 매우 흥미롭게 시작되는데, 여러분 그 말씀 한번 한번 그런 의미에서 한번 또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한 절씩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여러분, 사복음서에 기록된 이 말씀은요, 어떤 데서는 간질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 어떤 곳에는 벙어리라고 돼 있고, 어떤 곳에는 귀신 들린 자라는 표현들이 있는 걸 보면은 이게 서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 아닙니까? 라고 하겠지만, 우리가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은 변화산 위에서 그리고 변화산 안에서 일어난 그 동시대의 사건인 것을 볼 때에 아마 이 아버지의 아들이 어떤 병일까요? 단 한 가지 병이 아니라 말 그대로 벙어리 되고 간질 걸리고 그리고 귀신 들린 자였다는 것으로 우리는 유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자녀를 둔 그 아버지가 바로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줄 믿고 예수님께서 나왔으나 마침 그때 예수님은 변화산 위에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없자 그 아래에 있었던 그 제자들에게 찾아가 내 아들을 고쳐주소서 하면서 그것을 청했던 배경이 이 말씀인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미 서두에서 우리가 그 믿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을 볼 때에 이 또한 단지 병든 자가 고침을 받았다는 메시지이기보다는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이고 어떤 믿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되는지 바로 오늘 주제처럼요. 그리고 제목처럼 슬기로운 믿음 생활의 그 기초가 되는 그런 교훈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 역시 어, 믿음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그 말씀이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한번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분명히 병든 자에 대하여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건인데 이 안에 무엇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책망하십니까? 믿음이 연약함, 믿음이 없음에 대한 문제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 패역한 세대, 그것을 한마디로 믿음이 없는 세대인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그렇다면 믿음이 그때보다 나을까요? 아니, 더 믿음이 없는 더 패역한 세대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바로 그 패역한 세대에 우리들에게도 요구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른 믿음, 온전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온전한 믿음으로 나타나는 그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믿음의 어떠한 내용을 얘기할 때 과연 우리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어떠한 믿음을 어, 바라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런 서론적인 배경을 따라 슬기로운 신앙생활 여섯 번째 시간으로 믿음의 말씀을 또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요, 다른 믿음의 상태가 아니라 생명력 있는 믿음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한번 계속 찾아봅니다. 이십구 절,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예로 뭐를 들고 계시냐면은 겨자씨를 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겨자씨, 분명히 씨 중에서 작은 씨라고 하지만요, 엄밀히 보면요, 더 작은 씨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한 것에 어떤 사이즈를 얘기하신다면요, 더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 말대로 야, 너희 믿음이 눈곱만큼만 있어도, 그 표현이 더 우리 와닿지 않을까요? 뭐 다른 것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왜 하필이면 겨자 씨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작다는 의미에서의 비유가 아니라 겨자씨가 보기에는 작고 딱딱하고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뭐가 있다? 생명력이. 그래서 생명력이 있으면요, 몇천 년 된 그 씨도요, 지금이라도 그 살아있는 생명이 그 안에 있다면 그것이 심었을 때 자라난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 학회도 여러분 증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 씨에 생명이 있음을 강조하기 위하여 작은 것 안에 있는 이 겨자씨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겨자씨처럼 볼품없고 연약하고 작은 존재라 할지라도 내 안에 누가 계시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리에게도 약속이 있고 우리에게도 기대가 있고 우리에게도 반드시 승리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를 증거하면서 얼마나 예수 생명이 귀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특별히 예수님이 말씀의 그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요한복음에서 보면요, 그 사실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이유도, 그리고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왜 우리가 믿어야 될 그 이유도 바로 예수 생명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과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계속해서 한번 한 절씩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생명을 얻게 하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이고 생명이고 진리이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여러분 아멘 크게 제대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어, 외부 목사님을 모시고 어, 이제 그 직분을 이제 직분자들을 교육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 외부 어, 목사님께서 외부에서 설교하시는 또 강사 목사님께서 첫 질문에 어, 여러분들 예수 다 믿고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하는데 그 직분을 받으실 분들이 다 이러고 <laughs> 앉아 있었던. 그래서 아니 장차 장로님 되시고 장차 권사님 되시를 교육하는데 아직도 구원의 확신이 뭔지 모르십니까? 얼마나 창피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은요, 얼마든지 여러분 아멘 소리가 작을 수도 있고요, 다른 것은 그냥 속으로 할 수 있지만은 정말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는요, 확실한 대답들 좀 하셔야 될 줄 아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는 그 귀한 영혼에 대한 구원에 대한 메시지에는 정말 확실하게 아멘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을 여러분들 지금 성경 공부를 하고 계신데, 지금은요, 그 많은 인물 중에 드디어 믿음이라는 사람을 소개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여러분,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그 부르심 속에 그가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자기 고향집을 떠나는 사건이 그 이야기 속에 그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때 나이가 얼마였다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몇 살이었을까요? 네, 칠십오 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기로 모세라는 귀한 인물을 얘기할 때는요, 그가 태어날 때의 사건도 기록되어 있고, 그가 사십 년간 어디에서 왕국의 생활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그가 뭐예요? 광야의 사십 년도 기록하고, 그 후에 정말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그 모습도 해서 백이십 세까지를 다 기록하고 있는데, 모세라는 인물을 소개하는데 그 사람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지는 그 사람을 소개할 때는요, 언제부터 시작된 거 하니? 칠십오 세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믿음 없이 살았던 것은 하나님 카운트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아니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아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로 영접되고 나는 지금 믿음으로 살겠다는 그 시점이 있다면요, 하나님은 그 시점부터 여러분들을 카운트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과거에 어떻게 어떤 형편 속에 어려움이 있었는지, 심지어는 무슨 큰 죄를 지어서 정말 사람 앞에 얘기할 수 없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산 것으로 시작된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우리 남은 생에 어떻게 살자고요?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어, 원하시는 믿음은요, 바로 그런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바로 주님께 아뢰는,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삶을 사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주어진 이 어, 마가 음, 내용을 다른 복음서인 마가복음에서는요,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시면서 왜 우리의 믿음의 생활 속에 기도가 중요한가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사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믿음의 역사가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제가 열아홉 살에 신학교를 가면서 전도사가 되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당시 제가 입고 있는 옷도요, 이처럼 멋지게 제가 양복을 입지만은 양복 한 벌이 없어서 세탁소에서 누가 어, 두고 간, 안 찾아간 옷을 빌려다가 첫 설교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바지는 어, 녹색 바지였고요. 위에는 체크된 <laughs> 무슨 저기 어, 카바레에서 <laughs> 뭐 그런 체형에 그 하나밖에 남는 게 없어서 그걸 빌려다가 설교를 했던 기억이 제가 지금도 있는데, 그렇게 어리석, 어리석은 모습을 제가 갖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생활하는 어느 날 어, 한 통의 전화를 급하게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일학교를 다니는 한 아이가 어머님이 아프다고 도와달라는 교회 전화 온 것, 전화가 온 겁니다. 담임 목사님이 가서 저는 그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하필 그때 목사님이 외출 중이라 혼자 교회를 짓고 있던 제가 어, 가서 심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외형적으로나 어떤 경험적으로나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디 가서 심방을 하고 기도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부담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믿고 가겠다는 마음으로 가면서 교회 근처에 계신 권사님을 한번 모시고 같이 심방을 갔는데요. 정말 그 안양, 정말 가난한 그 시골 어, 산속에는 그 단칸방에 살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엄마의 손을 꼭 잡고 울면서 저를 쳐다본 그 모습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임신한 분이 아닌데 불구하고 어, 배에 복수가 차서 막 괴로워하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 모습, 지금도 그 정확한 병명을 모르겠습니다만은 매우 힘들어하는 그 모습이 아마 무슨 암이 아닐까 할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울고 있는 아이를 위로하기 위하여 같이 기도하자라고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처음 해보는 그런 심방에, 처음 해보는 그 순간에 내 마음속에 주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하는데 정말 힘이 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같이 모시고 간 권사님이셨어요. 말 한마디마다, 기도 한 구절마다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이 어머니가 고쳐주옵소서. 그때 했던 건 불쌍히 여기주소서, 고쳐주소서, 그 말만 반복하면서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만 외쳤던 것 같습니다. 한 이삼십 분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오는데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지, 그래도 제가 감당할 일을 했구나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돌아오는데 갑자기 권사님이 저한테, 전사님, 그런데 아무래도 힘들겠죠? <laughs> 보기엔 꼭 죽을 것 같은데. 그 순간 도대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아멘 소리가 정말 큰 힘이었거든요. 정말 그 아멘 소리와 함께 하나님이 분명히 낫게 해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분위기 안에 믿음이 아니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 신뢰성이 없다는 것을 생각할 때 제가 그냥 헛일한 것처럼 느껴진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교회 본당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기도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님, 저는 이제 신학교에 갓 들어간 어린 전도사입니다. 믿음도 연약한 자입니다. 그러나 제가 아는 성경 구절 하나 기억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기신다는 그 말씀 의지하오니 그 아이의 어머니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했더니요, 후에 나중에 들었습니다. 정말 산이 옮겨졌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 할레스비라고 하는 어, 신학자의 책 가운데 기도라는 책의 소책자가 있는데요. 그 기도에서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 기도의 문제가 뭔가? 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못 받는가? 거기에는 우리의 다른 문제가 아니라 진짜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면요, 간절해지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근데 기도가, 기도에 대하여 응답이 없는 이유는 실질적으로 그분에 대한 신뢰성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연극 희곡 가운데 대주교의 죽음이라는 유명한 연극 희곡이 있습니다. 대주교, 그의 이야기 속에는요, 갑자기 그 대주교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은 겁니다. 도대체 이, 이 대주교가 건강했는데 왜 갑자기 이 사람이 죽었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펼치는 것이 그 연극의 내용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대주교가 그날도 자기가 기도하는 시간에 들어가서 늘 변함없이 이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또 다른 사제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던 그런 대주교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그 기도 이후에 죽었다는 겁니다. 죽은 이유가 무엇인가 찾아봤더니, 알아봤더니 그날도 그렇게 뭐라고 기도했다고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평생 그 기도를 해온 그 주교의 그 기도에 드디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면서 큰 우레와 같은 소리로 그래, 내가 네 기도를 들었느니라 라고 하나님의 큰 소리를 듣자 너무 깜짝 놀래갖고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그런 연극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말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계시다고 얘기하고 말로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준다고 하지만은 진짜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교만 그러겠습니까? 목사만 그러겠습니까? 이 자리에 있는 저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런 확실한 가운데 있는 것 맞습니까? 그래서 세 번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의심치 않은 예수의 능력으로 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에 대하여 야고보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시작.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요, 오십 퍼센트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되겠지 아니라고요. 구십 퍼센트 그것도 아니고요. 구십구 점 구구구도 아니라 백 퍼센트의 기도를 요구하는 것은 그 기도에 응답하실 분이 백 퍼센트 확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리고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는 그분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 왜 의심했냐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 속에 조금이라도 의심하면요, 받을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하신 이야기가 거기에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믿음은요, 여러분의 믿음의 사이즈는 바로 하나님에 대한 아는 것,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것으로 비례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Your God is too small이라는 그런 이야기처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도 작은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 아닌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크기도 내가 믿는 하나님의 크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환경, 여러분 여건 따지지 마시고요, 정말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요, 우리의 믿음의 사이즈도 달라질 줄 믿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가난한 양치기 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난 그 다윗, 손에 쥔 것은 물맷돌 몇 알뿐이었고 그가 갖고 있는 또 하나는 그냥 막 양을 치는 막대기 하나였는데, 그런 다윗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되어지는 믿음의 크기는 이러했답니다. 그 말씀이 역대상 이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다윗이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크기를 한번 여러분 엿보시렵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의 주의 것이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크기는요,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사이즈에 여러분 분량에 비례한다는 것 기억하십시다. 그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어린 다윗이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스라엘의 가장 높은 왕으로 세우심을 받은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믿음, 그런데 여러분 정말 믿음의 큰 소유자가 되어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진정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는 여러분 되셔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돌아보니까요, 우리 어른들 한 십 년 전만에 미리 만났어도 좀 더 좋았을 텐데, 아니 그냥 한 오 년 전만 만났어 이렇게까지 어? 힘드시지 않을 텐데, 여러분 세월이 다 무색할 정도로 예전 같지 않은 것 다 압니다. 그러나 다른 것은 쇠할지 몰라도 믿음만큼은 더 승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새 힘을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여호와에 대한 그 앙망의 태도가, 그 신앙의 태도가 내 삶의 질을 달, 달리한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요, 여러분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십시오. 그리할 때에 우리 자녀들에게, 내 후손들에게 확실한 유산이 물질도 아니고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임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어느 날 우리 부모님은 정말 믿음으로 사셨어. 그것이요 그들에게 힘이 되어서 그들도 역시 그 삶을, 그 복된 삶을 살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을 옮길 수 있는 그 믿음, 여러분 생명력 있음이요, 산을 옮길 수 있는 그 믿음, 여러분 주님 앞에 의심 없는 믿음이요, 산을 옮길 만한 그 믿음, 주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제대로 알 때 나타나는 줄 믿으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 신앙생활, 슬기로운 신앙생활 되기 위하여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교회와 가정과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